내 품에 안긴 채 곤히 잠든 널 보면
아, 후렴은 들어봐야지. 자, 내 품에 내 품에 할 때 지금 이미 마이크에 퍽 소리 났어. 다시 들어볼까요?
내 품에 안긴 채 곤히
퍼 소리 났지? 채, 내 품에 안긴 채가 아니라, 이게 아니라 내 품에 안긴 채. 좀 더 부드럽게.
잠든 널 보면 나는 잠시도 눈
지금 나는 잠시도 하기 전에 숨 들이쉬는 거 보니까 이미 내 눈에 보여. 지금 이게 지금 여기가 들려 올라간다고. 들을 숨 소리만 들어도 알 수가 있어요.
내 품에 안긴 채 곤히 잠든 널 보면 나는 잠시도 눈을 뗄 수 없어.
푹 뱉었지. 얼마나 힘들어. 그러니까 써, 써.
이렇게 예쁜데 숨이 멎을 것
숨이 여기도 지금 퍽 소리 나죠. 숨이 멎을 것 같아. 부드럽게.
같아. 내가 어떻게 잠들 수 있겠니? 나의 사랑, 나의 전부, 하늘이 내린 천사, 나의 두 눈을, 나의 세상을 모두 훔쳐버렸어. Little star tonight, 밤새 내가 지켜줄 거야.
자, 밤새 내가 지켜줄 거야가 아니라 밤새 내가 지켜줄 거야. 쭉 연결해줘야 돼요. 지금 이거 끊는 것도 아마 호흡 때문인 것 같은데, 오늘 혜빈님은 다른 거 다 떠나서 확실히 호흡이 가장 큰 문제네. 호흡을 고치면 훨씬 좋아질 것 같아요. 예님 혹시 질문사항 있나? 예를 들면 너 오늘 들으면서 뭐 이분한테 어떤 게 도움이 될 것 같다거나 아니면 뭐 네가 궁금한 건 없었어? 딱히 궁금한 건 없어? 하긴 너는 궁금하려면 아직 실력이 좀 더 있어야 돼.
배가 안 좋아가지고
폐가 안 좋아가지고 일단 병원부터, 병원을 가야 될지 어디 그 상담을 받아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병원 가야 그 호흡할 때
호흡할 때.
이렇게 하는 게 들려요.
그렇지.
네, 되게 길게 이렇게 마시는 게.
네. 지금 아까 어깨랑 가슴을 이렇게 드는 게 소리에서도 들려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한테 들리지 않도록 연습한다고 생각하시면 아마 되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우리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노래방에서 노래 부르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숨이라는 게 되게 중요하고 호흡법이 뭐 발성을 좋게 만든다 이런 게 왜 그러냐면 결국 이렇게 들이쉬는 것 때문에 박자가 잘못될 수도 있고 소리를 내는 것 자체도 호흡을 많이 들이쉬면, 자, 예를 들면 다음 구절에서 호흡이 되게 많이 필요해. 그래서 내가 최대한 들이마셨어. <gasps> 그러면 사람이 <laughs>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최대치를 들이마실수록 빨리 뱉고 싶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뭐 물속에서 오래 숨 참기 할 때 <gasps> 이러고 들어가는 사람이 제일 처음에 푸아 이러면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여기 물 이거 해주세요.
맞아, 맞아, 맞아.
푸아. 그게 아니라 어느 정도 적당히 하고 들어가야 오래 버틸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호흡을 너무 크게 들이마시려고 하는 것 자체가 지금도 호흡이 짧아지는, 오히려 호흡이 짧아지는 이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연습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연습을 하면서 내가 얼만큼 신경 쓰고 들이마셨을 때 요 부분을 내가 클리어하게 되는구나. 아, 여기서 조금만 내가 숨을 덜 쉬어도 숨이 모자라는구나. 아니면 여기서 오히려 많이 쉬어봤더니 더 <laughs> 숨이 모자르는구나. 이런 거를 좀 연습을 통해서 본인의 그 호흡의 양을 정해야 돼요. 이게 앞으로도 하다 보면 어떤 노래를 연습하던지 하셔야 되는 연습이 될 겁니다.
질문 생겼어요. 그 아까 품이랑 채 이런 거 있잖아요. 사 이런 거 발음. 근데 그게 발음상 푸 할 때 더 튈 수 있고 채 할 때 더 튈 수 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사 할 때도 싸라 이렇게 말이 나올 때 있잖아요. 그것도 결국은 호흡의 문제일까 아니면 그냥 발음을 많이 연습을 해야 되는 걸까요?
제 생각에는 호흡의 문제가 큰 것 같아요. 근데 호흡의 문제는, 그러니까 호흡을 뱉는 거는 사실 발음이랑 다르지 않아요. 호흡을, 왜냐면 호흡 따로 뱉고 발음을 하는 게 아니라 발음을 천천히 하면서 호흡을 천천히 내뱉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면 소리를 낼 때 하 뱉는 게 아니라 하라고 뱉으면 사가 아니라 사라고 뱉는 거죠. 품도 품 이게 아니라 품. 결국 나오는 호흡의 양은 같고 막 퍽 소리가 나는 게 뭐 꼭 중요하다기보다는 퐁 이게 아니라 풍 이런 느낌이 들어야 된다. 그러니까 액센트가 처음에 빡 오면 안 돼요. 여러분 노래를 할 때 뭐 어떤 노래를 하든지 첫 음절에 액센트를 주는 게 굉장히 노래를 촌스럽게 만들 수가 있어요. 물론 경우에 따라서 100%는 아닙니다. 감정 표현을 위해서 처음에 액센트를 주는 게 좋을 때도 있지만 일단 기본적으로는 첫음, 첫 구절, 첫 호흡에선 액센트를 웬만하면 빼세요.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그게 조금 어떤 노래에 따라서 밋밋할 때 나중에 뭔가 양념처럼 첨가하는 경우는 있어도 이게 기본은 아니다 하는 걸 말씀드리고, 뭐 이런 아까 말한 시차름, 뭐 이렇게 츠, 푸, 버 이런 소리에서 퍽 이렇게 호흡이 튀는 소리 날 수는 있는데 최대한 안 나게 하려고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해요. 이제 그러다 보면은 많이들 뭐 이제 이소라 선배님 노래를 너무 잘한다고 얘기하는데 노래 한번 들어보세요. 이분은 원래 성격도 설렁설렁 하시긴 하지만 뭐 하나 빨리 발음이 나오는 게 없어요. 마치 현악기가 움직이듯이 뭐 예를 들면 힘든가요 이게 나오면 거의 히읗, 이, 미음, 디귿 이렇게 아예 막 분리돼서 들리는 것처럼 굉장히 천천히 발음됩니다. 이게 우리가 이제 뭐 흔히 악상을 살린다고 말을 하는데 멜로디를 따라서 천천히 음표에 따라서 발음이 움직여야지 극단적으로 힘든가요? 전 진짜 이상하잖아요. 힘든가요?
요렇게 움직이는 게 노래가 아름답게 들려요. 뭐 오페라 같은 거 다 그렇잖아요. 전체적으로 뭔가 이렇게 바람이 움직이거나 뭐 물이 흐르는 것 같은 느낌이 멜로디에서 전해져야 되는데, 너무 지금 아까도 밤새 내가 지켜줄, 요때 제가 지적했던 거랑 비슷한 거예요. 밤새 내가 지켜줄 거야, 이런 느낌이 들어야 돼요. 쉽지는 않습니다. 저는 그냥 옛날부터 덱스니까 쉽게 말씀드리는데 쉽지가 않아요. 굉장히 오래 연습을 하셔야 되고, 또 여자분이시니까 뭐 이소라 선배님의 노래들을 많이 들어보는 것도 도움이 되겠네요. 뭐 장혜진 뭐 선배님, 뭐 그러니까 우리는 뭐 이선희 뭐 노래를 잘한다, 국보급이다 하는 분들은 다 이렇게 해요. 남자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뭐 노래를 잘한다는 분들은 전체적으로 발음이 굉장히 명확하면서도 발음이 부드러워요. 발음에서 너무 격하게 하면서 이제 노래를 하면 터프해지고 노래가 좀 흔히 말해서 약간 날티나지? 날티나게 하고 싶다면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날티를 좋아하실 수도 있잖아요. 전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날티를 안 좋아해가지고 그런 걸 좀 줄이고 싶다면 천천히 발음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혜빈님 오늘 노래 잘 들었고, 또 이렇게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 많이 한번 이렇게 천천히 발음하는 연습, 그리고 호흡할 때 뒷구절을 생각하면서 호흡을 들이쉬는 연습, 들이쉬면서 어깨가 안 움직이도록 하는 연습까지 오늘 해보시면 아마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원포인트 보컬 레슨 오늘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에 또 다른 분, 이제 언제 끝나나 모르겠네 이게. 막 다른 영상을 찍고 싶은데 큰 노래 실력 향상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